내일은 일요일이라서 저는 아침에 늦게 일어날 거예요. 먼저 세수를 하고 간단한 아침을 먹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친구를 만나서 쇼핑을 할 거예요. 우리는 백화점에서 옷을 구경하고 예쁜 옷을 살 거예요. 아마 할인 행사가 있을 거라서 가격이 싸질 거예요. 점심에는 맛있는 음식을 먹을 거예요. 저는 불고기를 먹을 거고 친구는 김밥을 먹을 거예요. 식사 후에 우리는 공원에 가서 산책을 할 거예요. 날씨가 좋으면 사진도 많이 찍을 거예요. 저녁에는 가족과 함께 집에서 저녁을 먹을 거예요. 어머니는 국을 끓이실 거예요. 아버지는 뉴스를 보실 거예요. 저는 동생과 같이 게임을 할 거예요. 밤에는 숙제를 하고 책을 읽을 거예요. 내일은 바쁘지만 즐거운 하루가 될 거예요.